육상이나 스피드스케이팅 시작할 때 쓰는 이 총, 약 10여 년 전 준비 탕 하는 기존 신호총에서 바뀐 건데요. 그 이유, 소리는 빛보다 느리잖아요. 실제로 신호총과 가까이 있는 선수는 소리를 빠르게, 먼 곳에 있는 선수는 늦게 듣게 된다는 불만이 있었습니다. 공기 중 소리의 속도는 초속 약 340m, 총성에서 3.4m만 떨어져 있어도 소리를 0.01초 늦게 듣게 되는데요. 0.001초 차이로 승패가 갈리는 스피드스케이팅의 경우 메달 색깔이 바뀔 만한 시간이죠. 그래서 올림픽 타임키퍼인 오메가가 새로운 신호총을 만들었는데요. 정식 명칭은 전자식 스타팅 피스톨. 방아쇠를 당기면 각 선수 뒤에 있는 스피커에서 총소리가 나옵니다. 모든 선수가 정확히 똑같은 시간에 출발할 수 있는 거죠. 수영장 터치패드 만든 것도 오메가인데요. 이게 없었을 땐 심판들이 지켜보다가 선수가 벽을 터치하는 순간 스톱워치를 눌렀습니다. 근데 결과가 부정확해서요. 분쟁이 잦았죠. 그래서 선수가 직접 패드에 손을 대고 기록을 측정하는 방식으로 바꾼 건데요. 이 기술력 덕분에 더 이상 경기 결과에 대한 불만이 없었습니다. 올림픽위원회가 오메가를 타임키퍼로 쓰는 이유가 있죠. 금메달을 결정짓는 기업 오메가 이야기였습니다.